이 단이 없어.
흔들바위. 학교에 있는 흔들바위. 고등학교 때.
고등학교 때 흔들바위가 뭐야?
옆, 옆, 옆 학교였나?
아,
흔들바위.
흔들바위가 아니고 옆에 학교가 아니고 여자 그 고등학교에 뭐뭐 여상이라고 있었어요. 친구놈들이 그 팀 멤버가 일레븐버그에 열한 놈들이 모여갖고 열한 놈의 벌레들이거든. 걔네들이 딱 모여서 그 유도하는 놈에 막 별의별 놈들 다 있어. 근데 그 놈들하고 그 학교 축제를 간다고 해서 갔어요. 여학교 축제니까 얼마나 재밌어. 고등, 고등학교 삼 학년짜리가. 그래서 갔어. 열한 놈이서. 그랬더니 그 학교가 이렇게 어떻게 됐냐면 큰 길이 있고 약간 오르막이 있고 오르막이 한 오십 미터 정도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싹 꺾어 오- 오른쪽으로 싹 꺾어지면 바로 또 학교 운동장에 나오고 오른쪽으로 완전 유턴하다시피 보면 이렇게 또 오르막이 이렇게 있는데 옆에 잔디밭이 이렇게 비탈진 데 있어. 근데
근데 옛날 학교는 다 언덕 아니었어?
언덕 언덕에 또 이렇게 살짝 또 언덕이 또 있었다고.
나도 언덕인데.
거기 잔디밭들이 있잖아. 있고 이렇게 올라가는데.
다 있지. 어.
근데 그게 이렇게 비탈이 져 있다고. 그랬는데 거기에 이렇게 그 축제 운동장에서 막 축제를 하고 있는데 친구놈들은 막 사진 찍는다 뭐 한다 했는데 축제하는데 가 있고 나하고 몇 놈은 또 남아서 그 손이 이렇게 큰 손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이렇게 받치고 있는 것처럼. 근데 공이 큰 공이 돌공이 큰 게 손도 큰데 그 이렇게 받치고 있더라고. 그 엄지가 약간 밑쪽으로 이렇게 안 떨어지게 딱 받치고 있는데 저하고 제 친구가 그 돌공이 진짜 커요. 어느 정도 크냐면 뭐 이 차만 해. 이 차 한 이 바퀴만 할까? 차 바퀴만 한 정도? 카니발 바퀴 정도만 해. 그 동그란 공이니까 굉장히 큰 거죠. 그래갖고 걔를 나하고 친구놈이 이렇게 밀어봤어. 그랬더니 덜커덕하고 움직이더라고. 그 공이 그 큰 게. 그래서 어? 그 친구놈 보고 야 사진 찍어 이러고서 딱 기대고 사진 찍고 막 거기서 그러고 있는데
야, 그거 갔으니까?
어 그렇지.
인증샷?
그 막 지금 축제 분위기야. 그 깜깜하잖아요. 축제 때 또 거의 저녁 때 하니까. 그래갖고 그 돌공을 계속 흔들었네. 나랑 내 친구랑 더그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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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그럭. <laughs> 갑자기 엄지손가락이 하나가 똑 부러지면서 <laughs> 그 큰 엄지손가락이 똑 부러지면서 그쪽으로 돌공이 딱 굴러 떨어진 거야. 확 밀었는데 똑 부러지면서 바닥에 쿵 떨어졌는데 밑에 잔디밭에 돌공이 박혀야 되는데 안 박히고 퉁 떨어지자마자 바로 비탈이니까 이게 두 굴러가더라고. 그 친구 놈은 사진 찍다 피했고 그게 정문으로 막 굴러 내려가는 거야. 그래서 나하고 내 친구는 놀래갖고 이거 큰일 났다 했는데 정문에 보면 기둥이 있잖아요.
이렇게 대리석 붙여놓은 기둥이 사각인데 밑에를 대리석을 이렇게 붙여놨다고. 그 대리석을 이, 이 공이 친 거야. 그러니까 대리석이 깨졌겠지. 박살이 나갖고 공이 튀겨서 그 오르막 언덕 <laughs> 그걸로 돌공이 굴른 거야. 근데 오십 미터를 돌공이 굴러내려갈 거야. 그 앞에 큰 길에 차들이 막 지나다니는데. 그래갖고 나하고 내 친구들도 막 뛰어가갖고 돌공을 어떻게 막을 수가 없어요. 그게 너무 크고 무거워서. 막 굴러가더라고. 그 차가 부딪히면 거의 큰일 나는 상황이야.
돈 물어줘야 되지.
돈이 문제야. 사람이 죽을 수가 있다고.
사람도 죽고.
와, 진짜 난리가 났는데 막 뛰어내렸는데 돌공이 벌써 저기 차 있는 입구까지 다 간 거야. 그 차도 막 지나가는데 정말 하늘이 도와서 차들 사이사이로 <laughs> 돌공이 빠져나가갖고 그 개천 있어요. 옆에 개천에. 그 뭐야 인도 이렇게 그 뭐야 저 돌 이렇게 싸놨자 인도하고 차도하고 구분하는 턱이 있잖아요. 거기에 돌공이 딱 부딪히더니 튀겨갖고 그 다리 난간을 부시고 그 개천으로 돌공이 <laughs> 빠졌어. 팍! <laughs> 차들은 생생 지나다니는데 그 사이를 돌공이 팍 지나가서
아니, 그러면 그게 축제 때 그렇게 한, 한 거면 그 여학생들이나 선생님들이 있었잖아.
어, 축제 때. 아, 입구를 지키는 선생이 한 두 명 있었는데 우리랑 똑같은 반응이었지. 같이 뛰어내려가는 상황이지 어떻게. 그 우린 뛰어내려가다 바로 그냥 버스 타는 대로 그냥 그대로 뛰어갔지.
<laughs> 도망.
<laughs> 나머지 놈들은 모르고 우리는 같이 막 뛰어내려가다가 그냥 가는 도중에 돌공이 아무 문제 없이 개천에 빠졌으니까 우린 그대로 버스 타는 대로 세 놈이 뛰어갖고 버스 타고 집에 갔어.
런.
그랬는데 다음날, 다음날 그쪽 학교 학생과 <laughs> 선생하고 몇 명의 선생님들이 우리 학교 찾아온 거야.
어떻게 알았대, 그 학교인지?
나머지 놈들이 잡혔지. 어, 그 맨 처음에 우리 들어간 애들 봤나 봐. 등치 큰 놈이 하나 있었거든. 엄청 큰 놈이. 그, 뭐 이렇게 내 친구 중에 알지. 근데 그 놈이 있었는데 그 놈 때문에 선생님 기억해갖고 걔네들 찾았나 봐. 걔들 좀 착하거든. 그래갖고 학교, 학교 선생님 왔는데 귀때기 끄집혀갖고 이제 학생과 선생님 짱시라고 있다 그랬죠.
무서움도 많잖아.
짱시한테 또 귀때기 끄집혀갖고 불려갔네. 그 니네, 니가 이 학교 뭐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됐냐. 거짓말을 할 수는 없잖아. 그래갖고 제가 그런 건 아니고요. 같이 그랬습니다. <laughs> 그래갖고 누가 그랬냐 해서 친구들 이름을 싹 불렀네, 내가 열한 놈을 다.
야, 저 의리 없는 새끼 저거. 아유, 아유, 남자가 돼갖고.
그래갖고 열한 놈이 다 불려왔네. 그거 왜 나 혼자 얻어맞을 일 있냐? 같이 맞으면 편하잖아. 좀 이 매도 나눠서 뭐 맞아라. 뭐 그런 말도 있어.
의, 의, 의리 하나도 없고 치사뽕이구만.
의리가 어딨어. 얻어쳐서 아파 죽겠네.
남자답게 멋있게 딱. 그래, 혼자 막 그냥.
안 멋있어요. 우리 친구놈들은 그런 거 없어. <laughs> 그래갖고 불렀더니 싹 불려갖고 다 두들겨 맞고 나도 두들겨 맞고 다음날 선생이 그쪽 학교로 오래.
그래갖고 나하고 장, 그 실제 사건을 일으킨 그 세 놈만 그 학교에 무슨 상고에 갔어, 여자애. 교실 입구 쪽에 <laughs> 들어갔는데 여자애들이 막 비명 지르고 막 이제 막 난리가 난 거야. 남학생 세 명이서 평일날 들어왔으니까 학교에.
여, 여고에 갔으니.
여고에 갔으니 막 비명 지르고, 얘들 또 잘생긴 또 내가 있잖아. 그러니까 뭐 아, 누구 닮았다, 연예인 누구 닮았다, 막 엄청나게 인기가 높았지. 뻥 좀 많이 쳐서. <laughs> 그래가지고 교무실, 그 학교 교무실로 불려들어가서 다짜고짜 학생과 선생님이 때리진 않더라고, 거기는. 여학교다 보니까.
오.
좀,
하긴, 내 학교 학생도 아니고, 다른 학교 학생이잖아.
아, 근데 이제 그러는 거야. 저 밑에 있는 돌공은 어떻게 할 것이며, 개천에 <laughs> 빠져 있는데, 그걸 건지지를 못해요. 얼마나 무거운지.
포크레인은.
반 이상이 박혔으니까. 그 개천 있잖아요. 똥물. 거기에 박힌 거야. 그리고 난간 그거는 어떻게 할 것이냐. 차도에 그 난간 부서졌죠. 그 다음에 입구에 그, 그 입구 정문 기둥. 그 대리석 다 박살났지. 그거 어떻게 할 거냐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그 학교에 수십 년 동안 지키고 있던 그 손이 엄지손가락이 부러졌잖아. <laughs> 그걸 어떻게 할 거냐.
근데 나는 결혼하기 전에 왜 이 얘기를 하나도 못 들었을까?
얘기 굳이 할 일이 없지.
이런 이, 이 얘기를 했으면은, 아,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와.
그 왜 얘기해, 그거를. 어, 저 집게벌레 큰 거 있다. 저쪽으로 내보내. 아우, 씨, 엄청 커. 나갔어?
아, 저기 가, 따이, 따이.
갔어? 어. 아, 그래갖고 그, 제일 문제는 그거 수십 년 동안 거기를 지켰던 그 손의 엄지는 어떻게 할 거냐. 아, 이거, 이거 변상하려 했더니 이제 금액이 이제 보통이 아닐 거 아니야. 그거 어떻게 해. 각 부모님 다 모시고 와. 우리 아버지가 그날 안 왔어요. <laughs> 내 얘기를 안 했거든. 그래갖고 나는 그냥 내 몸뚱이로 때우겠다. 근데 그걸 어떻게 몸뚱이로 때우냐고. 근데 거기 수희 아저씨가 그, 그, 그 뭐지? 손 있잖아요. 그게 엄지가 왜 부러졌냐면, 거기 수희 아저씨가 그러는데, 옛날에도 한번 부러졌던 손가락이래.
음,
<laughs> 다시 땜질해서 붙였는데, 그게 그러니까 덜커덕 덜커덕 거리면서 이게 쉽게 딱 부러진 거야.
땜빵이구나. 아니, 그걸 왜 밀어?
아니, 이게 덜커덕 덜커덕 하니까 재밌잖아. 이 큰 게 덜커덕 덜커덕 하니까.
애들도 아니고, 고등학생이 왜 밀어, 그걸.
근데 이게 한 번 더 부러졌던 거였던 거야. 그래갖고 이 수희 아저씨가 그거는 자기가 어떻게 해본다고 해서 엄지손가락은 원래 부러졌던 거기 때문에 그쪽에서 그냥 어떻게 서- 수희 아저씨가 해주는 걸로 했고, 그 다음에 정문의 그 기둥의 대리석은 밑장이 한 네다섯 장이 깨진 거니까 그거는 또 사갖고 이 보수해 주기로 했고, 그게 대리석이 그냥 이렇게 뭐 본드 칠해갖고 붙이는 게 아니고 안에 핀 넣고 뭐 이게 다 복잡하더라고. 나도 몰랐는데 그거 하는 거 보니까 이상한 이렇게 핀 같은 게 있어. 그걸 다 박아갖고 뭐 이렇게 하는, 하더라고.
아무래도 그게 무, 무거우니까.
그 다음에 뭐 시멘트도 바르고 뭣도 바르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하더라고.
그리고 이제 그 저기 뭐야 난간대에 부서진 거는 그건 학교 책임이 아니라 그것도 지자체 뭐, 뭐 어디 책임이라네 또.
도로.
그래갖고 거기 또 불려가서 그거 쓰고 고치겠다고 해서 그것도 돈이 꽤 많이 나와, 그 난간이. 나는 그게 이런 문제였지.
미성, 그때 미성년자 아니었어?
그렇게 많이 비싼 줄 몰랐어요. 아무튼 그건 변제를 해야 돼. 기물파손이기 때문에. 그 내가 부신 건 아니지만 어째 요 물 쭉쭉 떨어지고. 아무튼 그래서 그거를 또 돈을 걷어서 그 친구 엄마 두 분이서 또 돈을 하고, 저도 또 모아놓은 용돈하고 뭐 이런 거 하고 알바 뛰었던 거 하고 싹 다 긁어갖고 갖다 드리고.
애들 삥 뜯은 거?
아, 삥을 왜 뜯냐 또.
어? 그, 그 애들 그, 그 야한 잡지 이렇게 한 장씩 파는 거?
그런 얘기를 왜 해. <laughs> 그건 삥 뜯은 게 아니고 판매, 판매.
<laughs> 잡지 파는 거? 어?
판매해갖고 싹 다 내가 긁어 모았더니 내가 그때 고등학교 삼 학년이면 몇 년도였지 우리가?
판매 수익금? 아니, 연도는 상관없고.
그때 제 시중에 돈이 한 육십만 원 돈이 있었어요. 그걸 다 그냥, 어, 홀라당 다 줬어.
그 시대에?
그게 왜 그러냐면 그거 모아서 뭐 보러 가려고 그랬던 것 같아.
그때 팔팔 올림픽 끝났을 텐데.
올림픽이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했을 거야. 그래갖고 아무튼 그때 버스비가 백오십 원이었어. 그 육십만 원 돈을 고스란히 갖다 드리고 친구, 근데 나 엄마하고 아버지한테는 얘기 안 한 거야 나는. 아, 그래갖고 그거 다 고쳐놓고 한 달 넘게 거기로 학교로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. 아무튼 그래갖고 그, 아유, 학교도 얘기할 뻔했네 <laughs> 지금. 그 학교, 여학교의 그 손가락을 자세히 보시면 왼손 이렇게 받쳐, 아, 오른손이, 오른손 이렇게 뒤집어져 있으니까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자세히, 지금도 있나 모르겠어. 자세히 보면 밑에 이렇게 금이 싹 가 있을 거야. 그 절대 공 밀면 안 돼, 그거. 큰일 나는 거야. 그 대형 사고. 그러니까 학교도 이게 잘못된 게, 그게 그런 사고를 한번 일으켰다고 하던가 아니면 그런 사례가 있었으면 걔를 거기다 설치하면 안 돼. 그잖아. 위험하잖아, 이게. 만약에 뭐 바람에 의해서 부러져서 학생을 쳐버리거나 그러면 상당히 위험한 거잖아요. 근데 그걸 거기다 그냥 비치했다는 건 솔직히 잘못된, 학교 측도 잘못한 거야. 내 생각엔 그래. 변명을 하자면. 와, 여러분 비 많이 오네요. 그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학교 다녔을 때나 뭐 했을 때나 그때 얘기를 많이 해드릴게요. 이게 제 사건 사고가 많아, 제가.
오십, 아니, 오,
이마주가 이마주가 이마주 이마주가
그지. 너무 좋다.
어?
어, 이렇게 지나는 것도 좋아.